안녕하세요. 당신의 모발 설계사 증모여왕 햇살입니다. 탈모인과 시술자의 시각 차이를 알아보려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제 오랜 일반 미용 손님이신 고객님을 모셔보려고 합니다. 과감한 스타일을 좋아하셔서 그동안 탈색, 염색, 펌을 계속 번갈아가면서 시행하셨어요. 원래 머리숱이 많은 편이 아니셨는데 시간이 흐르다 보니 머릿결도 많이 건조해지고 가늘어지고 슬슬 증모 고객님으로 변신할 기운이 보였어요. 증모의 질자도 전혀 모르시는 일반 고객님이십니다. 그럼 고객님을 만나볼게요. 본인이 탈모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고객님이 생각하는 탈모의 범위를 알려주시겠어요?
여기 앞쪽이요.
M자이마?
네.
정수리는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아직 탈모 없다고 생각해요?
네.
그럼 이마 부위의 탈모량은 몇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나요?
한 50%요.
네, 고객님이 말하시는 탈모 범위는 양쪽 이마만 모량은 50%라고 하셨어요. 즉, 그럼 제 눈으로 보는 탈모의 정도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판단하는 탈모의 범위는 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정수리까지 여기까지입니다. 탈모량을 알아볼까요? 모량은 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뒷덜미의 모량을 기준으로 체크하시면 돼요. 또한 같은 분이라도 부위별로 탈모량이 달라요. 전체적으로 보면 50%이지만 이마만 딱 보면 70%입니다. 고객님과 제가 생각하는 탈모 범위와 모량의 차이가 꽤 크죠.
네.
시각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고객님들의 입장에서 보는 탈모 양상입니다. 대부분의 고객님이 탈모를 머리카락이 아닌 거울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내가 거울을 봤을 때 비어 보이는 곳을 탈모 범위라고 생각합니다. 고객님이 말한 요 부위죠?
네네.
스타일을 냈을 때 좀 비어 보이는 공간. 정수리에도 탈모가 조금 있는데 모르셨어요?
네, 몰랐어요.
왜 몰라요?
거울로 안 보이니까요.
거울만 쳐다봤을 때는 내 머리는 이마만 빠져 보인다.
네네.
그렇죠? 정수리가 다소 비어 있어도 내 눈에 보일 만큼 크지는 않는 이상 잘 모르죠? 또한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이 굉장히 소중하기 때문에 두피가 보여도 한 올 한 올 플러스에 더해서 총 모량을 카운트합니다. 그래서 모량도 높게 잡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시술자인 저의 시각은 다릅니다. 고객님의 전체 스타일을 생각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탈모 파악은 스타일을 낼 수 있는 건강한 머리카락을 기준으로 합니다. 모발이 가늘어지는 부위부터 탈모 범위로 봅니다. 볼륨이 없으면 스타일에도 도움을 줄 수 없기 때문에 힘이 없어 이렇게 누워있는 머리카락 역시 모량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럼 저의 기준으로 고객님의 탈모 양상을 자세히 파악해 볼게요. 자, 양쪽 이마를 보면 선천적으로 M자가 들어간 상태지만 탈모도 함께 있는 상태입니다. 화면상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아주 가느다란 잔머리가 조금 있어요. 원래 여기까지 머리카락이 있었는데 점점 뒤로 이렇게 물려나고 피부화가 진행된 것이죠. 양쪽 M자 부위는 탈모량이 100%입니다. 가운데 이마 부위를 보면 여기도 탈모가 좀 있어요. 뒤통수와 비교하면 건강한 모발이 반 정도 줄었어요. 이마에서 정수리까지 길을 보면 오른쪽은 어느 정도 괜찮은데 왼쪽은 탈모가 조금 있죠. 여기도 50% 탈모예요. 이렇듯 부분적으로 탈모가 다 다르기 때문에 증모를 하게 되면 부분적으로 모량을 조절해 주는 게 자연스럽겠죠? 하지만 증모를 하기 위해서는 고객님의 성격과 생활 패턴도 알아봐야 합니다. 탈모 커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지금은 그렇게 아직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평소 스타일과 머릿결을 위해서 사용하는 제품이 있나요?
매끄러운 느낌이 싫어서 샴푸만 써요. 머릿결에 큰 관심은 없어요. 귀찮아요.
이 고객님은 머릿결 관리가 필요한 증모와는 맞지 않는 성향을 갖고 계십니다. 증모라는 것은 관리가 필수로 동반되기 때문에 귀차니즘은 증모와 맞지 않답니다. 모든 탈모인이 증모와 다 맞는 건 아니기 때문에 고객님을 다방면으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이렇듯 고객님과 시술자의 시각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생각하는 탈모 범위와 탈모량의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전화 상담이나 문자 상담보다는 방문 상담을 권해드리고 있어요. 처음 상담하러 오신 고객님 중 많은 분들이 하시는 말이 있어요. 저는 탈모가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 딱 이 부위만 증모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고객님이 원하시면 해드려야죠. 하지만 탈모 부위 커버가 우선인지 전체적인 스타일이 우선인지 여러 방면에 대한 설명을 듣고 충분히 의논을 한 후 고객님이 선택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